에스겔 31장 열한째 해 셋째 달초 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애굽의 바로왕과 그 무리에게 이르기를 내큰 위험을 누구에게 비하랴 볼지어다 아수르 사람은 가지가 아름답고 그늘은 숲의 그늘 같으며 키가 크고 꼭대기가 구름에 닿은 레바논 백항목이었느니라 물들이 그것을 기르며 깊은 물이 그것을 자라게 하며 강들이 그 심어진 곳을 둘러 흐르며 뚝의 물이 들의 모든 나무에까지 미치며 그 나무가 물이 많음으로 키가 들의 모든 나무보다 크며 굵은 가지가 번성하며 가는 가지가 길게 뻗어나갔고 공중의 모든 새가 그큰 가지에 깃들이며, 들의 모든 짐승이 그 가는 가지 밑에 새끼를 낳으며, 모든 큰 나라가 그 그늘 아래에 거주하였느니라. 그 뿌리가 큰 물가에 있으므로, 그 나무가 크고 가지가 길어 모양이 아름다우에 하나님의 동산의 백 항목이 능히 그를 가리지 못하며, 잣나무가 그 굵은 가지만 못하며. 단풍나무가 그 가는 가지만 못하며 하나님의 동산에 어떤 나무도 그 아름다운 모양과 같지 못하였도다.내가 그 가지를 많게 하여 모양이 아름답게 하였더니 하나님의 동산 에덴에 있는 모든 나무가 다 시기하였느니라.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그의 키가 크고 꼭대기가 구름에 닿아서 높이 솟아났으므로 마음이 교만하였은즉.내가 여러 나라의 능한 자의 손에 넘겨줄지라.그가 임의로 대우할 것은 내가 그의 악으로 말미암아 쫓아내었습니라여러 나라의 포악한 다른 민족이 그를 찍어 버렸으므로 그 가는 가지가 산과 모든 골짜기에 떨어졌고. 그 굵은 가지가 그땅 모든 물가에 꺾어졌으며, 세상 모든 백성이 그를 버리고 그 그늘 아래에서 떠나에공중의 모든 새가 그 넘어진 나무에 거주하며, 들의 모든 짐승이 그 가지에 있으리니, 그가 이는 물가에 있는 모든 나무는 키가 크다고 교만하지 못하게 하며, 그 꼭대기가 구름에 닿지 못하게 하며. 또 물을 마시는 모든 나무가 스스로 녹아 서지 못하게 함이니 그들을 다 죽음에 넘겨주어 사람들 가운데에서 구덩이로 내려가는 자와 함께 지하로 내려가게 하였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가 수월에 내려가던 날에 내가 그를 위하여 슬프게 울게 하며 깊은 바다를 덮으며 모든 강을 쉬게 하며 큰 물을 그치게 하고 레바논이 그를 위하여 슬프게 울게 하며 들의 모든 나무를 그로 말미암아 세잔하게 하였느니라. 내가 그를 구덩이에 내려가는 자와 함께 수월에 떨어뜨렸던 때 백성들이 그 떨어지는 소리로 말미암아 진동하게 하였고 물을 마시는 에덴의 모든 나무 곧 레바논의 뛰어나고 아름다운 나무들이 지하에서 위로를 받게 하였느니라. 그러나 그들도 그와 함께 수월에 내려 칼에 죽임을 당한 자에게 이르렀나니 그들은 옛적에 그의 팔이 된 자여 나라들 가운데에서 그 그늘 아래에 거주하던 자니라 너의 영광과 위대함이 에덴의 나무들 중에서 어떤 것과 같은 것 그러나 내가 에덴의 나무들과 함께 지하에 내려갈 것이요 거기에서 활례를 밟지 못하고 칼의 죽임을 당한 자 가운데에 누리라 이들은 바로와 그의 모든 군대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라. 에스겔 32장 열두째 해 열두째 달초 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애굽의 바로 왕에 대하여 슬픈 노래를 불러. 그에게 이르라.너를 여러 나라에서 사자로 생각하였더니, 실상은 바다 가운데큰 악어라.강에서 뛰어 일어나 발로 물을 휘저 그 강을 더럽혔도다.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내가 많은 백성의 물리를 거느리고 내구물을내 위에 치고 그구물로 너를 끌어 오리로다.내가 너를. 무새버리며 들에 던져 공중의 새들이 내 위에 앉게 할 것이며 온 땅에 짐승이 너를 먹어 배부르게 하리로다.내가 내 살점을 여러 산에 두며 내 시체를 여러 골짜기에 채울 것이며.내 피로 내 헤엄치는 땅에 물대듯하여 산에 미치게 하며 그 모든 개천을 채우리로다.내가 너를 불끄듯 할 때에 하늘을 가려. 별을 어둡게 하며 해를 구름으로 가리며 달이 빛을 내지 못하게 할 것이며 하늘의 모든 밝은 빛을 내가 내 위에서 어둡게 하여 어둠을 내 땅에 베 풀리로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내배망의 소문이 열어나라 곧 내가 알지 못하는 나라들에 이르게 할 때에 많은 백성의 마음을 번뇌하게 할 것이며. 내가 그 많은 백성을 너로 말미암아 놀라게 할 것이며, 내가 내 칼이 그들의 왕 앞에서 춤추게 할 때에 그 왕이 너로 말미암아 심히 두려워 할 것이며, 내가 엎드러지는 날에 그들이 각각 자기 생명을 위하여 무시로 떨리로다. 주 여와께서 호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바벨로 왕의 칼이 내게 오리로다. 나는 내 무리가 용사고 모든 나라에 무서운 자들의 칼에 엎드려지게 할 것이며, 그들이 애굽의 교만을 패하며 그 모든 무리를 멸하리로다.내가 또그 모든 짐승을 큰 물가에서 멸시하리니, 사람의 발이나 짐승의 굽이 다시는 그 물을 흐리지 못할 것이며, 그때 내가 그 물을 맑게 하여 그 강이 기름같이 흐르게 하리로다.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애굽 땅에 항패하여 사막이 되게 하여 거기에 풍소한 것이 없게 할 것이며 그 가운데의 모든 주민을 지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이는 슬피 부를 노래이니 여러 나라 여자들이 이것을 슬피 부르며 애굽과 그 모든 무리를 위하여 이것을 슬피 부르리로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열두째 해. 어느 날 열다섯째 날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애굽의 무리를 위하여 슬피 울고 그와 유명한 나라의 여자들을 구덩이에 내려가는 자와 함께 지하에 던지며, "이르라, 너의 아름다움이 어떤 사람들보다 뛰어나도다. 너는 내려가서 할례를 받지 아니한 자와 함께 누울지어다. 그들이 죽임을 당한다. 당한 자 가운데 엎드려 질 것이며, 그는 칼에 넘겨진 바 되었은 즉, 그와 그 모든 무리를 끌지어다. 용사 가운데 강한 자가 그를 돕는 자와 함께 수월가운데서 그에게 말함이여, 활례를 받지 아니한 자, 곧 칼에 죽임을 당한 자들이 내려와서 가만히 누웠다 하리로다. 거기에 아수로와그온 무리가 있으며 다 죽임을 당하여 칼에 엎드려진 자라, 그 무덤이 그 사방에 있도다. 그 무덤이 구덩이 깊은 곳에 만들어졌고 그 무리가 그 무덤 사방에 있으며 그들은 다 죽임을 당하여 칼에 엎드려진 자곧 그 생존하는 사람들의 세상에서 사람을 두렵게 하던 자로다. 거기에 엘람이 있고 그 모든 무리가 그 무덤 사방에 있으며 그들은 다 환례를 받지 못하고 죽임을 당하여 칼에 엎드려져 지하에 내려간 자로다. 그들이 생존하는 사람들의 세상에서 두렵게 하였으나 이제는 구덩이에 내려가는 자와 함께 수치를 당하였도다. 그와 그 모든 무리를 위하여 죽임을 당한 자 가운데 침상을 놓았고 그 여러 무덤은 사방에 있으며 그들은 다 할례를 받지 못하고 칼에 죽임을 당한 자로 다 그들의 생존하는 사람들의 세상에서 두렵게 하였으나. 이제는 구덩이에 내려가는 자와 함께 수출을 당하고 죽임을 당한 자 가운데에 뉘었도다. 거기에 매색과 두발과 그 모든 무리가 있고 그 여러 무덤은 사방에 있으며 그들은 다환례를 받지 못하고 칼에 죽임을 당한 자로다. 그들이 생존하는 사람들의 세상에서 두렵게 하였으나 그들이 환례를 받지 못한 자 가운데에 이미 엎드려진 용사와 함께 누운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이 용사들은 다 무, 무기를 가지고 수월에 내려가서 자기의 칼을 베개로 삼았으니 그 백골이 자기 제약을 졌으며 생존하는 사람들의 세상에서 용사의 두려움이 있던 자로다. 오직 너는 활례를 받지 못한 자와 함께 패망할 것이며 칼의 죽임을 당한 자는 함께 누리로다. 거기에 애동고그 왕들과 그 모든 고관이 있으며 그들이 강성하였었으나 칼에 죽임을 당한 자와 함께 있겠고 할례를 받지 못하고 구덩이에 내려간 자와 함께 누리로다. 거기에 죽임을 당한 자와 함께 내려간 북종 모든 방백과 모든 시돈 사람이 있으며 그들이 본래는 강성하였으므로 두렵게 하였으나 이제는 부끄러움을 품고 환례를 받지 못하고 칼에 죽임을 당한 자와 함께 누웠고 구덩이에 내려가는 자와 함께 수치를 당하였도다.바로가 그들을 보고 그 모든 무리로 말미암아 위로를 받을 것이며 칼에 죽임을 당한 바로와 그온 군대가 그러하리로다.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바로로 하여금 생존하는 사람들의 세상에서 사람을 두렵게 하게 하였으나, 이제는 그가 그 모든 무리와 더불어 할례를 받지 못한 자, 곧 칼의 죽임을 당한 자와 함께 누이리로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에스겔 33장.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내 민족에게 말하여 이르라. 가령 내가 칼을 한 땅에 임하게 한다 하자. 그땅 백성이 자기들 가운데에 하나를 택하여 파수꾼을 삼은 그 사람이 그 땅에 칼이 임함을 보고 나를 불어 백성에게 경고하되 그들이 나팔 소리를 듣고도 정신 차리지 아니하므로 그 임하는 칼에 제거함을 당하며 그 피가 자기의 머리로 돌아갈 것이라. 그가 경고를 받았던 듯 자기 생명을 보존하였을 것이나 나팔 소리를 듣고도 경고를 받지 아니하였으니 그 피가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그러나 칼의 임함을 파수꾼이 보고도 나를, 나팔 불지 아니하여 백성에게 경고하지 아니하므로 그 중한 한 사람이 그 임하는 칼에 제거당하며 그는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제거되려니와 그 죄는 내가 파수꾼의 손에서 찾으리라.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삼음이 이와 같으니라. 그런즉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에게 경고할지어다. 가령 내가 악인에게 이르기를 악이아 너를 반드시 죽으리라 하였다 하자 내가 그 악인에게 말로 경고하여. 그의 길에서 떠나게 하지 아니하며 그 악인은 자기 제약으로 말미암아 죽으려니와 내가 그의 피를 내 손에서 찾으리라. 그러나 너는 악인에게 경고하여 돌이켜 그의 길에서 떠나라고 하되 그가 돌이켜 그의 길에서 떠나지 아니하면 그는 자기 제약으로 말미암아 죽으려니와 너는 내 생명을 보전하리라. 그런즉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말하여 이르되 우리의 허물과 죄가 이미 우리에게 있어. 우리로 그 가운데에서 쇠퇴하게 하니 어찌 능히 살리어 하거니와. 너는 그들에게 말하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악인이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악인이 그의 길에서 돌이켜 떠나사는 것을 기뻐하노라. 이스라엘 족속아 돌이키고 돌이키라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라 어찌 죽고자 하느냐 하셨다 하라 인자야 너는 내 민족에게 이르기를 위인이 범죄하는 날에는 그 공의가 구원하지 못할 것이요 악인이 돌이켜 그 악에서 떠나는 날에는 그 악이 그를 엎드려 드리지 못할 것인즉 위인이 범죄하는 날에는 그 위로 말미암아 살지 못하리라. 가령 내가 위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살리라 하였다 하자 그가 그 공의를 스스로 믿고 제약을 행하며 그 모든 위로운 행위가 하나도 기억되지 아니하리니 그가 그 지은 제약으로 말미암아 곧그 안에서 죽으리라. 가령 내가 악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죽으리라 하였다 하자 그가 돌이켜 자기의 죄에서 떠나서 정의와 공의로 행하여. 저당물을 도로 주며 강탈한 물건을 돌려보내고 생명의 윤례를 지켜 행하여 제약을 범하지 아니하며 그가 반드시 살고 죽지 아니하리라. 그가 본래 범한 모든 죄가 기억되지 아니하리니 그가 반드시 살리라. 이는 정의와 공의를 행하였음이라. 하라. 그래도 내 민족은 말하기를 뒤의 길이 바르지 아니하다. 하는도다. 그러나 실상은 그들의 길에 길이 바르지 아니하리라. 만일 위인이 돌이켜 그 공의에서 떠나 제악을범하면 그가 그 가운데에서 죽을 것이고 만일 악인이 돌이켜 그 악에서 떠나 정의와 공의대로 행하면 그가 그러 말미암아 살리라. 그러나 너희가 이르기를 주의 길이 바르지 아니하다 하는도다. 이스라엘 족수가 나는 너희가 각기 향한 대로 심판하리라. 하시니라. 우리가 사로잡힌 지 열두째 해 열째 달 다섯째 날에 예루살렘에서부터 도망하여 온자가 내게 나와 말하기를 그 성이 함락되었다 하였는데 그 도망한자가 내게 나오기 전날 저녁에 여호와의 손이 내게 임하여 내 입을 여시더니 다음 아침 그 사람이 내게 나, 나올 때에 내 입이 열리기로 내가 다시는 잠잠하지 아니 하였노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이 이스라엘의 이 항폐한 땅에 거주하는 자들이 말하여 이르기를 아브라함은 오직 한 사람이라도 이 땅을 기업으로 얻었나니 우리가 많은 즉더이 땅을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신 것이 됐느니라 하는도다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고기를 핏째 먹으며 너희 우상들에게 눈을 돌며 피를 흘리리니.그 땅이 너희의 기업이 될까 보냐.너희가 칼을 믿어 가증한 일을 행하며 각기 이웃의 아내를 더럽히니 그 땅이 너희의 기업이 될까 보냐하고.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항무지에 있는 자는 칼에 엎드려 트리고, 들에 있는 자는 들짐승에게 넘겨 먹히게 하고, 산성과 굴에 있는 자는 전염병에 죽게 하리라. 내가 그 땅이 항무지와 공포의 대상이 되게 하고, 그 권능의 교만을 그치게 하리니, 이스라엘의 산들이 항패하여 지나갈 사람이 없습니다. 내가 그들이 행한 모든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그 땅을 항무지와 공포의 대상이 되게 하면 그때 내가 여호와인지를 그들이 알리라 하라. 인자야 내 민족이 담 곁에서와 집문에서 너에 대하여 말하며 각각 그 형제와 더불어 말하여 이르기를 자 가서 여호와께로부터 무슨 말씀이 나오는가 들어보자 하고. 백성이 모이는 것 같이 내게 나오며. 내 백성처럼 내 앞에 앉아서 내 말을 들으나 그대로 행하지 아니하니. 이는 그 입으로는 사랑을 나타내어도 마음으로는 이익을 따름이라. 그들은 내가 고운 음성으로 사랑의 노래를 하며 음악을 잘하는 자같이 여겼나니. 내 말을 듣고도 행하지 아니하거니와. 그 말이 응하리니 응할 때는 그들이 한 선지자가 자기 가운데 있었음을 알리라